연습문제 이백육십 번. 두 점을 이은 선분 에이비가 Y축에서 M 대 N으로 내분될 때 M 플러스 N을 구하라. 자, 그럼 이거 좌표 평면에서 내가 강조한 게 뭐냐면 닮음을 얘기를 했지. 자, 그러면 잘 봐. 마이너스 삼, 일 여기고, 자, 이게 A점이고 B점이 자, 일, 육이야. 육. 자, 그랬을 때, 자, 얘를 이인 거잖아. 얘가 Y축에 의해서 뭐야? M 대 N으로 내분된다 그랬지. 자, 그러면 얘가 뭐야? 닮음을 이용해서 내분점을 계산을 했잖아. 그럼 이렇게 돼서 요게 닮아서 여기가 뭐야? 마찬가지로 M 대 N이란 얘기잖아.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야? 삼이고 여기 길이는 얼마야? 일이지. 그래서 삼 대 일이란 얘기야. 그래서 M 플러스 N은 뭐야? 삼 더하기 일이니까 답은 얼마? 사. 이렇게 푸는 문제.